이브님, 오랜만이에요.
어서와요, 기사단 여러분. 월정석 동굴에서 위기에 처한 소녀를 구출했다고 들었어요. 의로운 행동에는 그만한 보상이 따르는 법. 여러분께 여신의 축복을 드릴게요. 어? <laughs> 우와! <laughs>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져요. 분명
나는 고귀한 에페니아의 딸 플로라. 감히 누구 허락을 받고 날 소환한 거지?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
나를 불러낸 거야? 작은 기사님이네. 미안해서 어쩌지? 이제 나는 다른 사람을 해치고 싶지 않아.
내 이름은 코벳. 좋아하는 건 말 잘 듣는 사람. 싫어하는 건 말 안 듣는 사람. 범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져요. 분명
내 이름은 로잘리아. 곤란한 일이 있으면 전부 나한테 맡겨줘.
범상... 범상치 않은...
와, <laughs> 이렇게 많은 그랑웨폰은 처음이에요. 아, 참, 이브님, 세리아드에 대해 말인데요.
<laughs> 브로치 형태의 그랑웨폰은 저도 처음이지만 형태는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문제는 세리아드의 기억상실인데 엘리사에게 도움을 받는 건 어떨까요?
아, 왕국민 신원을 관리하는 엘리사라면 감사합니다, 이브님.
방금 획득한 장비에서 엄청난 힘이 느껴져. 엘리사의 우선 자동 장착을 만약 원하는 장비를 직접 장착하고 싶다면, 그리고 다른 동료들의 장비도
도움이 되고 싶어요.
휴이랑 같이 가. 있어 보이네.
준비됐습니다.
저를 믿어주세요.
모두 내 뒤에.
늦장 부리는 건 질색이야. 딱 내 취향이야.
휴이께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동료가 필요합니다.
준비됐어요. 루, 나 어때?
항상 정진하는 자세를 갖도록.
반가워요, 기사님. 어? <laughs> 범상.
준비됐습니다.
휴이랑 놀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준비는 이미 끝.
건드리면 아플 거야. 건드리면 아플 거야. 음, 응, 응. 건드리면 아플 거야.
함께하겠습니다.
나요?
저를 믿어주... 어, 조금 큰 것...
휴이랑 놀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우와, 정말 대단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잘 부탁드릴게요. 반가워요, 기사단 여러분. 한 소녀를 구해냈단 얘긴 들었어요. 활약이 대단하시네요.
바로 그 소녀가 기억을 잃은 채여서 혹시 엘리사가 세리아드의 신원을 확인해 줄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런 일이라면 맡겨만 주세요. 음, 음, 음? 이상하네. 그 어느 기록에도 세리아드라는 이름은 없네요.
역시 그런가요?
<laughs> 세리아드? 벌써 실망하지 마.
어머, 당신은 그랑소울?
이 몸은 롬님이시다.
세리아드는 브로치 형태의 특이한 그랑 웨폰을 가지고 있어요.
세리아드님?
네?
왕국은 언제나 능력 있는 기사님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저희와 함께 하시죠. 당장 라그나디아 집회소에서 수상 라인힐트님을 만나주세요.
이쪽이야. 오늘의 선물은 아직 많으니까 또 와.
항상 정진하는 자세를 갖도록.
결국 다시 소환되었는가? 귀공은 폭군이 되지 않을 수 있을까?
어서 와요. 어?
안녕, 소환자.
안녕하세요, 주인님. 안녕. 고대.
안녕.
기백이.
갈까?
고대. 고대.
내일은
사랑.
너.
어? 검색. 안녕하세요.
어머, 잡혀버렸네. 정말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뒤는 내가 책임질게.
최선을 다할게요.
모두 내 뒤에 서라. 어차피 전투는 실전이야.
훌륭한 기사는 초심을 잃지 않는 법.
집회소 안까지 들어오는 건 처음이야.
집회소는 정식 기사단만 입장할 수 있으니까.
윈이 좀 더 열심히 하면 우리도 정식 기사단이 되겠지. 세리아드도 이제 우리 기사단이 되는 거야?
글쎄, 일단 수상각하와 얘기부터 나눠야겠지.
어서 오십시오. 위대한 에스프로젠의 기사단 여러분. 우리는 그랑웨폰의 힘을 빌려 번영하고 있지만 그 힘을 다룰 줄 아는 이는 많지 않습니다. 세리아드, 당신이 그랑웨폰을 다룰 수 있다면 왕국의 찬란한 미래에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부디 왕국의 힘을 빌려주시겠습니까?
음, 어떡할까?
웬 놈이야?
<laughs> 이거 오랜만에 뵙는군요, 수상각하.
카르시움.
제법 흥미로운 얘기가 오고 가고 있더군요.
넌 누구냐?
너 같은 애송이가 낄 자리가 아니야! 아, 이게 그랑웨폰이라고. 웃기는 소리.
함부로 건들지 마!
감당할 수 없는 것을 탐하는 어리석은 것들. 보아라!
병사들이!
병사들이 이상해졌어.
브로치 도둑의 뜻이야!
일단 이곳 상황부터 정리한다.
한눈 팔지 말라고, 어설픈 꼬맹이들.
설마 저 브로치로 뭔...
이것 봐! 해방 스킬은 해방 스킬에 대한 스...
검의 맹세를!
그 끝에 용기를! 해치우자!
어, 제법인데. 장난은 이쯤 해두도록 하지. <laughs> 그럼 건투를 빈다고 애송이들.
이번에는 강력한 전투팀으로 구성된 도... 앞으로도
공격하자! 힘이 넘친다! 해치우자! 자! 차! 하! 아! 받아라!
라인힐트, 이게 무슨 일이냐?
카르시온, 그자였다. 왜 흑기사가?
잠깐, 그 얘기는 나중에 하지.
칼리치경, 녀석이 세리아드의 브로치를 가져갔어요.
당장 놈을 쫓겠습니다. 가자!
그 녀석 이미 사라진 것 같은데?
그럼 어떡하지?
걱정 마. 이 몸이 있잖아. <laughs> 브로치의 기운을 느낄 수 있다고.
아이, 이건 우리 기사단 임무가 아닐 텐데.
음, 동쪽. 그래, 동쪽 방향이야.
동쪽이라면 임시 선착장 방향이야.
깔끔하게 무시하는군. 차.